아, 네. 아, 푸니타 씨 얼굴도 너무 예쁘시고 말씀 너무 잘하세요. 맞죠? 근데 제가 옆에 못 가겠어요. 얼굴 크기가 지금 <laughs> 너무 많이 차이나서 아, 예. 제가 옆에 못 가겠는데 한번 예, 가보겠습니다.
네.
푸니타 씨랑 조금 더 대화를 해보려고 하는데 이곳에 한 분 더 소개할까요? 한국창의융합인재포럼의 김영록 대표님을 모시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김영록입니다.
저희가 이번에 이 가치 콘서트에 대해서 이제 홍보를 할 때 클라우더 친구들이 홍보를 할 때 여러 가지 푸니타 씨한테 궁금한 질문들을 받아봤어요.
아,
그 중에서 여러 가지 뽑아서 대표적인 걸 저희 가지고 왔는데 한번 예.
네, 예, 우리 입장할 때 이제 대학생들한테 질문을 좀 받았습니다.
네. 네.
예, 어려운 질문은 아니니까 쉽게 you know 하면 <laughs> I know 하는 겁니다. 타지에서 한국까지 혈혈단신 오셔서 위대한 탄생 도전까지 매 순간 떨림과 긴장의 연속이셨을 텐데요.
와,
<laughs>
기대해요.
그러한 순간의 어떤 긴장을 극복하는 자신만의 노하우가 있다면 무엇입니까?
I don't know. <laughs> 위탄에 할 때요. 너무 감사하게 다들 너무 친해서 그게 약간 힘이 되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친구들과 같이 싸움이긴 하는데 서바이벌 같은 거 하는데 그래도 같이 도움도 되기도 하고 우리는 많은 사람과 크리스천이었어요. 그래서 항상 기도도 하고 그게 제일 도움된 것 같아요. 떨림을 좀 가라앉히는 게. 그게 질문이었나? 뭐가 질문이? <laughs> 죄송합니다.
신앙심이 깊다고.
질문이 너무 길었죠? 네, 질문.
<laughs> 네. 아, 맞습니다. 네.
아, 네.
잠깐 안내 말씀드리면 지금 이렇게 있을 때 찰칵찰칵 소리가 들리는데요. 찍으셔도 돼요. 근데 제발 어디 올리지 마세요. 지금 너무 도레미 같아요. 지금 얼굴 크기가 너무 지금 도레미 같으니까 올리시지만 말아주세요. 농담입니다. 한 가지 제가 더 질문을 드려볼게요. 능숙해요? 괜찮아요? 네, 저는 융합인재사관학교 2기 박승정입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제가 사관학교 교장입니다. <laughs>
네, 알겠습니다. 질문 하나 더 드려볼게요. <laughs> 이것도 좀 긴데 제가 약간 단축시켜서 가수를 꿈으로 삼으신 계기가 언제예요?
아. 글쎄요, 저는 어렸을 때부터 말했잖아요. 연예인이라는 꿈을 항상 있었는데 어렸을 때부터 노래를 너무
You know?
실수. <laughs> 너무 좋아했어요. 그래서 매일 했는데요. 교회에서 특히 찬양을 했는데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잘한다고 칭찬을 해서 그렇게 시작한 것 같아요.
네.
그냥 네. <laughs>
결국 난 노래를 잘했다. 네, I know입니다. 네.
자, 그러면 저희 둘만 질문할 게 아니라 우리 청중분들하고 이렇게 질문 한번 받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혹시 연예인이 되고 싶다, 꿈이 연예인이다 손 들어보십시오.
꿈이 연예인이다.
가수다, 뭐 연예인이다.
네.
개그맨도 손 들어도 됩니다. 자, 없습니까?
아,
자, 쉽게 가겠습니다.
그렇군.
<laughs> 자, 푸니타 분한테 질문하고 싶으신 분 손 한번 들어주시죠. 딱 한두 가지만 질문 받겠습니다.
그런 질문을 저한테 아까 한번 하더라고요. 푸니타 씨 피부 어떻게 관리하시냐고.
이게 화장빨이에요. 화장빨.
네.
그게 관리하는 거예요. 화장.
네, 푸니타 씨의 피부 관리는 화장빨로 네, 증명되었습니다.
근데 피부 관리도 하고 다른 여자애는 노력을 해야 돼요. 갖고 해야 돼 계속. 그래서 게으르면 안 돼요. 저도 게을렀는데 우리 어머님과 너무 자주 마사지 같은 거, 팩 같은 것들 너무 많이 해가지고 저한테를 가르쳐줬어요. 그래서 20살부터, 아니 제가 20살이지?
나이를 공개하셨네요.
You know?
<laughs> 네.
한 고등학교 때부터 그때서부터 좀 관리를 했는데, 네, 그래서 이렇게 된 것 같습니다. <laughs>
네.
제가 보기엔 피부보다는 20살이기 때문에 <laughs> 탱탱하지 않을까. 네, 여기 질문 한 분 계시네요.
일단 팬이고요.
감사합니다.
한국에 오셔서 가장 힘들었던 점은 어떤 건지 궁금해서요.
가장 힘든 건 문화 차이인 것 같습니다. 처음에는 너무 많이 다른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서울에는 막 사람들이 너무 바쁘고 LA는 약간 cool, I don't care 같은 스타일이잖아요. 그래서 여기는 그런 약간 쿨하면 사람들이 아 얘는 약간 이런 말 싸가지?
네.
그냥 그런 <laughs> 네, 그런 거 많이 confused 뭐라고 해요?
싸가지라고 하셨어요. 아, 혼란스럽다고요?
네, 혼란, 네.
네.
<laughs> You know?
저희 교장님은 절대 못하시는 네, 한국 말씀.
네, 그래서 너무 그런 게 많았던 것 같아요. 지난번에 말씀했던 저보다 어린데 선배라는 그런 것도 네, 어려운 것 같아요. 계속 배워야 되죠. 앞으로 열심히 하겠습니다.
자, 이제 그만 듣고요. 노래는 <laughs> 듣고 이제 마치도록.
네, 이제 푸니타 씨를 이제 한 곡 더 듣고 이제 보내드려야 되는데요. 이번에 불러드릴 노래는
네, 아쉽게도 마지막 노래가 김건모 선배님의 서울의 달입니다.
오, 큰 박수로 들어볼게요.